오늘도 우리 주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2023년 마지막 날 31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스스로 아마 많은 것들에 대한 결산을 해봤을 거예요. 그리고 내 자신이 올 한 해를 어떻게 살아왔는지도 되돌아보았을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일을 시작했다면 또 혹은 시켰다면 반드시 결산을 하고 끝을 냅니다. 결산을 하는 이유는 그래야 새롭게 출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산을 하지 않았다면 대충 일을 마무리하고 지나간다면 새롭게 출발하는데 장애가 많이 나타날 겁니다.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바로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 그 종 열을 불러서 은화 열 므나를 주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고 했습니다. 은화 한 므나는 돈의 가치를 따졌을 때 100데나리온입니다. 근데 1데나리온은 일반 노동자들 하루 품삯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시대에 따라서 좀 바뀌어요. 그런데 로마 나라 군인들이 1년 연봉을 받을 때 120데나리온, 또 시대가 흘러가면 200데나리온, 300데나리온 이렇게 받았어요. 왜? 인플레이가 되면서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어쨌든 이 100데나리온 돈은 적은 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 돈을 가지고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금액의 돈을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돈 개념하고는 사실 달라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돈이 정말 귀했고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돈이나 귀족들, 양반들, 부자들, 그 사람들은 돈을 가지고 있었지만 일반인들은 이 은화나 금화 자체를 가지고 살 수가 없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때에 은화를 주었다는 것은 대단한 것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이 비유를 해주시면서 그냥 열심히 일을 해, 이게 아니죠. 내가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산을 한다는 거예요. 그 결산을 해서 상급과 심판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결국은 이 말씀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일을 맡기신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일을 맡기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맡기신 일에 대해서 반드시 결산을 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일을 내가 맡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인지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일을 맡기실까요? 우리에게 일을 맡기실 때는 복을 주시려고 일을 맡기신다는 거예요. 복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일을 맡기지만 결과는 내가 책임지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일을 맡기셨는데 그 일을 결산할 때 결산하는 기준이 무엇일까? 그럼 그 결산할 때 무엇을 기준으로 삼아서 결산을 하실까 하는 것이 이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사람은 자기 마음에 따라서, 기분에 따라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너 나한테 잘했다 못했다 여기에 따라서 주는 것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사람의 감정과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차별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그 법을 가지고 상을 주시고 심판을 하시는데, 오늘 성경에는 그 예수님이 정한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결산을 하시는 그 하나님이 정한 기준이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해 주세요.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인정하는가 받아들이는가. 예수님이 결산을 하시는데 그럼 결산하는 기준이 뭐냐면, 너는 정말 예수님이 너의 왕으로 받아들이고 인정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판결이 나온다는 거예요. 저는 가정설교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제가 가정설교를 많이 하는 이유는 이 가정이라는 것은, 특히 부부는 신앙의 출발점과 마침점, 그리고 신앙과 삶의 모든 진짜 모습이 드러나는 것이 바로 가정입니다. 부부입니다. 함께 사는 자녀도 아빠에 대해서 엄마에 대해서 잘 몰라요. 여러분, 진짜 부모에 대해, 남자에 대해서, 한 여자에 대해서 가장 올바른 평가, 가장 정확한, 100%는 아닐지 몰라도 가장 정확한 평가를 하는 대상이 누구냐면 남편이고 아내입니다. 함께 살면 이런 일도 겪고 저런 일도 겪고 이런 일도 부딪히고 저런 일도 부딪히고 고난도 같이 걸어가고 어려움도 같이 겪고 많은 일들을 겪어가요. 그 많은 일들을 겪어가기 때문에 한 남자에 대해서 가장 정확한 평가를 내려던 아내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아내가 내린 평가가 남편에게 맞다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만약에 남편이 당신은 정말 하나님 기뻐하는 그리스도인이다, 아내에게 그렇게 말했다면 그 아내는 최고의 그리스도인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남편이 아내에게 당신은 정말 최고의 신앙인이다, 남편이 그렇게 인정했다면, 아내가 인정했다면 그 사람 두 말 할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왜? 부부는 속일 수가 없어요. 부딪히고 만나고 싸우고 다투고 막 이러면서 같이 걸어가기 때문에 인품, 성격, 신앙 이거 속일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은 속여도 이런 부부는 서로 속일 수 없죠. 왜? 늘 보는 것이니까. 자, 이와 같이 가장 정확하게 모든 것을 우리가 보시는 그 하나님도 우리를 심판하시는데 상급을 주시는데 그 기준이 뭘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가 함께 살 때 남편이 정말 아내를 자신의 주인으로, 자신의 아내로 인정할까, 인정하지 않는가 하는 것을 여러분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하잖아요. 말과 행동을 보면 알아요. 여러분, 남편도 마찬가지죠. 남편도 역시 아내를 자신의 주인으로 인정하는지 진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말과 행동입니다. 그래서 이 말과 행동이기 때문에 이 기쁨으로 순종하고 기쁨으로 일을 하는 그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죠. 이런 부부가 서로 째려본다든지 또 성질을 부린다든지 짜증을 내거나 여러분 씩씩거리면서 일을 한다는 것은 이미 관계가 파열된 거예요. 여러분, 째려보는 것, 성질 부리는 것, 짜증 부리는 것, 씩씩거리는 것은 주인이 종에게 하는 행동이에요. 여러분, 종이 주인을 째려보는 거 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종이 주인을 씩씩거리면서 덤벼드는 거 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부의 삶도 힘든 일든 어려운 일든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이든 하고 싶은 일이든 상관하지 않아요. 기쁨으로, 정말 즐거움으로 그 일을 하고 끝까지 할 수 있느냐 없냐, 이것을 보면 그 부부가 정말 서로를 서로를 인정하는지 무시하는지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도 한 므나를 가지고 10배의 므나를 만들어 온 종에게 칭찬을 해요. 또 5배의 이익을 얻은 종에게도 똑같은 칭찬을 했어요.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5달란트 받은 종에게도 똑같이 말을 했어요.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5고을을 차지하라. 바로 예수님은 10개를 가져온 사람도 5개를 가지고 온 사람도 차별하지 않았다는 똑같은 칭찬, 똑같은 인정을 해줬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그러면 여러분, 이 하나를 가지고 어떻게 10개를 만들 수 있었을까? 하나를 가지고 어떻게 5개를 만들 수 있었을까? 그 비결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귀인이 왕위를 받으러 가면서 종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것을 가지고 장사하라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주인이 알려준 방법은 장사라는 거예요. 근데 이 종들 역시 똑같아요. 받아가지고 장사를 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장사하는 것과 직장에 다니는 것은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직장에 다니는 사람은 위에서 시키는 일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장사하는 사람은 스스로 알아서 판단하고 책임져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장사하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게 주인의식이에요. 이 내일이라는 거예요. 장사하는 사람, 이건 내일입니다. 내 모든 인생과 내 모든 운명이 여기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장사하다가 망하거나 실패하는 사람들 중에 대부분을 보면 주인 의식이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주인 의식이 없기 때문에 연구하지 않죠. 밑에 있는 사람에게 맡겨놓고 본인은 주인이랍시고 편한 일을 해요. 힘들고 어려운 일은 남들에게 맡기고 자기는 그 일을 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장사하는 사람은 스스로 연구해야 됩니다. 힘든 일을 맡아야 합니다. 정해진 시간 없이 일하고 또 일하고 노력하고 또 몰두해야 합니다. 직장 다니는 사람은 일이 끝나면 휴가 갈 생각을 해요. 놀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장사하는 사람은 쉴 생각, 휴가 갈 생각을 버리고 삽니다. 다른 사람보다 이른 새벽에 일어나서 준비를 해야 하고 밤늦게 퇴근을 해야 합니다. 힘들어도 나와야 되고 아파도 나와야 되고 쉬고 싶어도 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일이니까요. 망하고 흥하는 것이 바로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장사하는 사람에게는 이 주인의식을 가져야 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주인의식을 가지는 것만 있어서는 안 되죠. 장사하는 사람은 복을 받으려면, 그 일을 끝까지 하려면 내가 그 일을 사랑하고 좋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을 하는 사람이 내가 어떤 일을 맡았을 때 내가 정말 그 일을 사랑하고 그 일을 좋아하고 그 일을 할 때 행복을 느껴야만 그 일을 끝까지 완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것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다섯 므나를 가진 사람, 10 므나를 가지고 온 이 사람들은 가서 장사를 할 때 그 정도를 남기려면 이런 얼마나 많은 힘든 일을 겪었겠어요. 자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을 때 한 므나를 받은 사람은 땅에 파묻어 놓았어요. 수건에 싸놓고 놀고 있었어요. 내가 열심히 일하고 있을 때 놀고 있는 그것을 보면 나도 놀고 싶다는 유혹이 왜 없겠어요? 근데 그걸 극복하는 거예요. 그걸 이겨내는 거예요. 다른 사람 다 휴가를 가도 나는 휴가를 가지 못하고 그 현장에서 힘들게 어렵게 그 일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내가 그것을 사랑하고 좋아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준 중요한 것이 바로 이거예요. 그러면 이 10개를 남기고 5개를 남긴 사람은 그 일을 맡았을 때 어떤 마음으로 했다는 겁니까? 그 왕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coughs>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올 때, 와, 진짜 우리 주인이 이제 드디어 왕이 되는구나. 그 왕이 올 때까지 내가 열심히 해야지. 내가 그 왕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그 왕이 나의 왕인 것에 대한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분을 위해서 일하는 게 행복해. 그분을 일하는 게 너무너무 즐거워. 그분을 위해서 희생하는 게 나는 행복한 거예요. 나는 즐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힘든 일도 이겨나가는 거예요. 어려운 일도 이겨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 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5개가 남았고 어떤 사람은 10배가 남았다는 거예요. 주님 바로 그것을 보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내가 좋아해서 일하는 사람은 하는 모습이 달라져요. 그래서 똑같은 일을 해도 내가 짜증나고 인색하게 하는 사람은 또 결과가 달라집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를 가지고 열을 만들고 다섯을 만드는 것은 결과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예수님이 나의 왕이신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면 어떤 일을 내가 맡아도 여러분 기쁘게 한다는 거예요. 즐겁게 한다는 거예요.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면서 하다 보니까 결과는 나도 모르게 엄청나게 많은 결과가 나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이 5배를 남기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한 사람이 10배를 남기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오늘 성경은 10명을 이야기했지만 사실은 많은 우리에게 비유를 이야기해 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4개, 어떤 사람은 8배, 다 다르겠죠. 근데 그들이 그렇게 남길 수 있었던 그 이유는 그 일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그 왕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왕을 사랑하고 그 왕을 기다리니까 기뻐서 하고 즐거워서 하다 보니까 이런 결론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그것을 칭찬해 주셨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책망받는 사람이 있었어요. 벌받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왜 그렇게 했을까? 예수님이 설명을 해줍니다. 한번 따라해 주세요. 한 므나 받은 종은 주인이 왕됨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 주인에게는 많은 종이 있었어요. 많은 종들 중에 누가 진심으로 주인을 인정하고 섬기는 종인지 아닌지를 판가름할 수 있는 방법은 일을 맡겨놓고 멀리 갔다 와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금방 발견할 수 있어요. 여러분, 직장에서 일을 맡겨놓고 리더자가 자리를 떠나는 거예요. 뭐 2시간이든 3시간이든 떠나보면 이런 거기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모습이 있어요. 정말 회사를 사랑하고 그 일을 좋아하는 사람은 주인이 있든 없든 감독자가 있든 없든 그 일을 해요. 그런데 일당 받으러 온 사람은 일당만큼 일을 해요. 시간 때우기 위해서 온 사람은 없으면 하지 않습니다. 오면 하는 척 하는 거죠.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것처럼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면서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중에는 진짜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예수님이 나의 왕됨을 싫어하고 거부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지만 예수님이 자신의 왕됨을 거부하고 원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행동을 할까요? 오늘 20절과 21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20절, 21절 한번 같이 보십시다. 시작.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자, 바로 예수님이 왕 되는 것을 싫어해요. 예수님 나의 왕이신 것을 거부하는 거예요. 미워하는 거죠. 그럼 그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다. 일을 맡겼는데 일을 안 했다는 거예요. 일을 맡았지만 그 일을 안 했다는 거죠. 그럼 왜 일을 안 했습니까? 당신은 엄한 사람이다. 엄하다 하는 이 단어의 뜻이 무슨 뜻이냐면 내가 잘할 땐 칭찬 안 해요. 가만히 노려보는 거예요. 노려보다가 어떤 흠집만 잡히면 그 흠집을 공격해서 나를 물어 뜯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은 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호랑이가 나를 노려보고 있다 생각해 보세요. 나를 잡아먹으려고 노려 있는 그걸 내가 알 때 여러분 내가 얼마나 두려워하겠어요. 뭘 해도 두려워하잖아요. 그래서 당신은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고. 당신은 지금 나를 파멸시키려고 내 약점을 잡아서 나를 공격하려고 지금 나를 노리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당신이 너무 무서워. 무섭기 때문에 수건에 싸두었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주인을 그렇게 공격을 했어요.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는 것을 거둡니다. 여러분, 내가 주지도 않고 빼앗아가는 사람, 심지도 않고 남의 것을 강제로 가져가는 사람, 우린 그 사람들을 부를 때 깡패나 강도라고 불러요. 아니면 훔쳐가니까 도둑이라고 부르죠. 여러분, 천하의 악당이라고 우리 말을 했을 때 깡패들, 도둑들, 강도들, 이런 사람을 이야기할 때 천하의 나쁜 사람들, 악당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바로 자기 주인을 표현할 때 자기 주인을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사람, 남의 것을 강제로 빼앗아가는 사람, 주지도 않고 힘 믿고 억지로 빼앗아가는 사람, 강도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주인이 한 므나를 받은 사람에게 너의 정체가 뭔가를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 14절, 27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14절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17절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자, 예수님이 바로 그 한 므나를 가지고 그 한 므나를 땅에 파묻어둔 사람, 내가 일을 맡겼지만 내가 일을 하라고 했지만 파묻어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않는 사람, 내가 왕됨을 거부하는 사람, 또 미워해가지고 뒤로 사람을 보내서 반대를 했던 사람이 바로 한 므나를 파묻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여기서 한 므나를 받았던 사람이 왜 수건에 쌌는지를 알 수 있죠. 여러분, 내가 싫은 사람이에요. 내가 미운 사람이에요. 나는 그 사람을 거부하는 거죠. 여러분, 내가 열심히 해가 그 사람에게 이익을 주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핑계를 대고 명분을 만들어서 손수건에 싸둔 이유는 그 사람에게 내가 유익되는 일, 내가 미운 사람 잘되게 하는 일을 나 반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그러면 그 사람은 그동안 뭘 했을까요? 주인의 집에서 주인의 것을 가지고 먹고 마시고 잠자고 인생을 즐겼다는 거예요. 나는 저 사람이 내 왕 되는 거 싫어. 왜? 내가 주인 될 거야. 여러분, 내가 주인이라는 말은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내 하고 싶은 건 하겠다는 거예요. 내 인생을 내가 만들어 가겠다는 거죠. 바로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바로 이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여기서 우리들에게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따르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맡겨주실 때 즐겁고 행복하게 한다는 거예요. 때로는 그 사역이나 직분이 힘들 때도 있고 개인적인 희생과 손해가 있다 하더라도 기뻐하고 즐거우면서 주님 오실 그날까지 그 일을 한다는 겁니다. 즐겁고 행복하게 할 때는 자신도 모르게 10배나 5배와 같은 열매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일을 맡겨도 일을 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일을 하지 않습니까? 나는 내 인생을 찾겠다는 거예요. 내가 주인 되고 싶다는 거예요. 그럼 나는 예수님 필요 없어요. 난 내 인생 내가 enjoy하고 내가 즐기고 내 인생 내가 만들 거야. 나 하나님하고 아무 상관없어. 왜 내가 하나님 때문에 손해봐야 돼? 내가 왜 하나님 때문에 내 인생 이렇게 주일날 예배 드려야 돼? 나 그거 싫어. 거부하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제자들에게 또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 예수님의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은 누군가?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는 사람. 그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시간 동안 내 인생 내가 enjoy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내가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인생을 살겠다고 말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결산하는데, 저렇게 내 인생을 위해서 살고 하나님 주님이 왕되심을 거부하는 그 사람에게 주님께서 표현을 하셨어요. 너는 원수라 그랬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 앞에서 죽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2023년을 보내면서 신앙인으로서 주님이 지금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신다면 주님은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을 통해서 정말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이런 주님 일하면서 기뻐합니다. 힘들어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거부하는 사람, 주님이 나의 왕됨을 싫어하는 사람은 일을 맡겨도 일을 하지 않는 사람이다. 주님이 오늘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내년을 열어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 문제가 해결되어져야만 주님 앞에 내년도에 내가 어떻게 살 것인지, 어떤 것을 기도할 건지, 무엇을 향해 나갈 건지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 예배드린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정말 내가 주님 앞에 결산할 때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아니면 주님의 왕됨을 싫어하면서 교회에 나와서 그냥 예배드리고 그냥 가는 사람인가? 여러분 잘 점검하셔서 정말 주님을 사랑함으로 예수 믿는 게 행복하고 하고 또 내가 직장의 삶을 열어가는 것도 행복하고 내 인생이 행복한가 하는 재점검하셔서 여러분 주님 때문에 행복하고 주님 때문에 꿈을 꾸고 주님 때문에 소망을 품고 주님 때문에 힘든 일, 어려운 일, 때로는 포기하고 싶은 일도 이겨나가는 하나님의 사람, 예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